성경을 읽기 전에 바치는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의 눈을 여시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엘서 이 장. 주님의 날이 다가온다. 너희는 시온에서 뿔나팔을 불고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보를 울려라. 땅의 모든 주민이 떨게 하여라. 주님의 날이 다가온다. 정녕 그날이 가까이 왔다. 어둠과 암흑의 날, 구름과 먹구름의 날이다. 여명이 산등성이를 넘어 퍼지듯 수가 많고 힘센 민족이 다가온다. 이런 날은 옛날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세세세대에 이르도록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 그들 앞에서는 불이 삼켜버리고 그들 뒤에서는 불꽃이 살라버린다. 그들이 오기 전에는 이 땅이 에덴 동산 같았지만 그들이 지나간 뒤에는 황량한 광야만 남았다. 그들 앞에서는 살아남은 것이 하나도 없다. 그들의 모습은 말과 같고 달리는 것도 군마처럼 달린다. 산 꼭대기를 뛰어 달리는 병거들의 소리 같고 건불을 삼켜버리는 불꽃 소리와 같다. 그들은 전열을 갖춘 막강한 군대 같다. 그들 앞에서 민족들은 두려워 떨고 얼굴이 모두 하얗게 질린다. 그들은 용사처럼 달려오고 전사처럼 성벽을 오른다. 저마다 제 길로 다가가고 아무도 제 진로를 벗어나지 않는다. 그들은 서로 밀치지 않고 저마다 제 길로 나아간다. 무기 사이를 뚫고 지나가며 열을 흩트지도 않는다.
그들은 성읍으로 쳐들어가 성읍 위를 뛰어다니고 집 위로 올라가며 도둑처럼 창문으로 들어간다. 그 앞에서 땅이 떨고 하늘은 뒤흔들린다. 해와 달은 어두워지고 별빛은 제 빛을 거두어들인다. 주님께서 당신 군대 앞에서 크게 소리 지르신다. 정녕 그분의 군대는 많기도 하고 그분의 명령을 수행하는 이는 막강하기도 하구나. 정녕 주님의 날인 큰 날, 너무도 무서운 날, 누가 그날을 견디어내랴. 회개하여라. 주님의 말씀이다. 그러나 이제라도 너희는 단식하고 울고 슬퍼하면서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 돌아오너라. 옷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찢어라. 주 너희 하느님에게 돌아오너라. 그는 너그럽고 자비로운 이 분노에 더디고 자애가 큰 이 재앙을 내리다가도 후회하는 이다. 그가 다시 후회하여 그 뒤에 복을 남겨둘지 주 너희 하느님에게 바칠 곡식제물과 재주를 남겨줄지 누가 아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뿔나팔을 불며 단식을 선포하고 거룩한 집회를 소집하여라. 백성을 모으고 회중을 거룩하게 하여라. 원로들을 불러 모으고 아이들과 젖먹이들까지 모아라. 신랑은 신방에서 나오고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여라. 주님을 섬기는 사제들은 성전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아뢰어라. 주님, 당신 백성에게 동정을 베풀어 주십시오. 당신의 소유를 우샾거리로 민족들에게 이야기거리로 넘기지 마십시오. 민족들이 서로 저들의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말해서야 어찌 되겠습니까? 주님의 응답과 강복. 주님께서는 당신 땅에 열정을 품으시고 당신 백성을 불쌍히 여기셨다.
주님께서 당신 백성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햇 포도주와 햇기름을 보내주리니 너희는 그것들을 배불리 먹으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를 민족들에게 우샾거리로 넘기지 않으리라. 나는 북쪽에서 온 것들은 너희에게서 멀리 내쫓아 메마르고 황량한 땅으로 몰아내리라. 그 전위대는 동쪽 바다로, 후위대는 서쪽 바다로 몰아넣으리라. 그러면 그것들이 썩은 냄새가 올라오고 악취가 올라오리라. 정녕 그분께서는 큰 일을 하셨다. 땅아, 두려워하지 마라. 즐거워하고 기뻐하여라. 주님이 큰 일을 하셨다. 들짐승아, 두려워하지 마라. 광야의 풀들이 푸르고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도 성실한 결실을 내리라. 시온의 자손들아, 주 너희 하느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뻐하여라. 주님이 너희에게 정의에 따라 가을비를 내려주었다. 주님은 너희에게 비를 쏟아준다. 이전처럼 가을비와 봄비를 쏟아준다. 타작마당은 곡식으로 가득하고 황마다 햇포도주와 햇기름이 넘쳐 흐르리라. 너희를 거슬러 내가 보낸 나의 대군 메뚜기와 누리황충과 풀무치를 먹어치운 그 여러 해를 갚아주리라. 너희는 한껏 배불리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한 주 너희 하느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다시는 내 백성이 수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너희는 내가 이스라엘 한가운데에 있음을, 주 너희 하느님이 바로 나요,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되리라. 다시는 내 백성이 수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읽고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